지난주 목요일날 서울을 출발했거든요. 제주도 오려고, 목포로. 시간이 진짜 생각보다 빠르게 지나가네. 오늘 수요일이니까 7일째예요. 벌써 3분의 1이 다 지나가 버렸어. 총알같이 지나가네. 오늘 왜 카메라 켰냐면 제가 신규 장비를 좀 이 동영상을 좀 풍성하게 잘 찍어 보려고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좀 지금 원래는 지금 찍는 카메라 오즈모 액션 5 프로라는 액션 캠만 있었는데 몇 개를 좀 더 샀어요. 그래서 그거 좀 보여드리려고. 첫 번째로 산 게 드론이거든요. 드론 샀어요. 근데 이게 이제 신제품이 한 2주인가 2주쯤 전에 나왔어요. 이게 그 미니 5 프로라고 최신형입니다. 라이다 센서까지 달려 있어 가지고 장애물도 피할 수 있고, 이게 제가 왜 이걸 샀냐면은 제가 이제 앞으로 걸어갈 때 제 앞에서 그 드론이 떠가지고 저를 촬영하면서 내가 앞으로 걸어가면 뒤로 자기도 가면서 그 촬영해 주기를 바랬거든요. 요게 딱 그 기능을 하는, 기존의 미니 4 프로라는 거는 후방에 센서가 없어요. 그래갖고 뒤로 가다가 뭐 맞으면은 딱 맞고 떨어져 버리니까 위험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후방 센서도 있고 전후방 다 라이다 센서가 있어가지고 그 모두 피할 수 있겠더라고. 그래서 아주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이걸 샀고요. 그다음에 요거 조종기, 드론 조종기예요. 네, 요거 이렇게 피고 딱 하면 드론 조종. 한번 시험 삼아서 여기 월정리 해변 날렸는데 왜 드론 사는지 알겠더라고. 완전 감동이었어. 네, 그냥 신세계가 펼쳐진 것 같은 거 있죠. 위 하늘에서 쫙 가면서 이제 동영상을 찍는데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아주 재밌는 장난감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이거는 지난주에 나온 그 DJI, 중국 애들 진짜 잘 만들더라고요. 근데 정말 중국 기술력에 놀랄 노자긴 한데, 이게 이제 오즈모 나노라는 액션캠이거든요. 근데 지금 찍는 거는 덩치가 좀 커가지고 모자에다 올리거나 그러면은 좀 무게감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빼가지고 모자에다가 착 차면 무게감도 없고 두 손이 자유로워집니다. 그래서 운동하거나 자전거 타거나 골프 치거나 이렇게 할 때 1인칭 시점으로 재밌게 촬영을 할 수 있더라고요. 이것도 완전 신세계였어요. 그래갖고 카메라 장비가 <laughs> 점점 늘어나 자꾸 사대가지고 늘어나긴 하는데, 요렇게 3개 있으면 진짜 자유자재로 좀 촬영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좀 다양한 시도를 좀 해보려고요. 구독자는 얼마 안 되지만 재미삼아 하는 거지 뭐. 그러면 이제 그 다랑쉬 오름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따 봬요. 사진 찍으러 가는 것만 출사가 아니에요. 동영상 찍으러 가는 것도 출사입니다. 출사 다녀오겠습니다.
동영상이 아니고 드론?
드론 뭐 동영상 찍는 거지.
응, 오케이.
유튜브를 위해서.
드론 출사. 오늘 제주 와가지고 제일 맑은 날인데 온 지 한 일주일 안 됐지만 와, 오늘 근처에 구좌읍에 있는 다랑쉬 오름에 왔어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름 꼭대기 가면은 전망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이 다랑쉬 오름이 이 일대에서 가장 큰 오름이래요. 그리고 오름의 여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멋있다고 하는데 올라가면 성산일출봉부터 우도까지 다 보인다고 하거든요.
가볼까? 어떻게 되나?
여기 근데 못 올라간다니까. 봐봐.
가봐.
엄청.
따라오나.
여기 그리고 이 봐봐. 이거 이 거미줄 있는데 이런 데 보내고 싶어? 거미줄을 안 피할 것 같아. 여기 다 거미줄이야 위에. 거미줄 거미줄! 피했네. 오, 지금 우리 또리랑 같이 올라가고 있어. 어? 엄청 시끄러워요. 선풍기처럼. 쟤 어디가?
내 앞으로 보냈어.
앞으로? 들어 없어.
저기 있잖아.
아, 근데 이 나무 사이로 얘가 어떻게 와? 방에, 어! 이거 봐! 하지 말랬잖아! 아, 진짜. 이런 참사 현장 녹화됨.
헐.
갈 수 있어? 아, 내가 하지 말랬지, 여기서. 여기는 장애물이 너무 많아.
헐.
미쳐, 미쳐.
뽀개졌나?
뽀개지진 않지. 이거 이런 데서 날렸다 뽀개지면 지금 제주도 내내 못 날리잖아. 빨리 와. 너나 가방에 넣고 출발해 다시.
아이고.
한참 올라가. 너 이제.
참사 현장 촬영됐어?
근데 좀 멀리 찍긴 했는데 찍긴 찍었어.
괜찮아? 날개?
응. 프로펠러 또 있어.
아니, 있다마나 지금 산지 며칠 됐다고.
그러니까 바로 추락시켜버렸네.
가방에 넣어. 와, 계단이 끝이 없네. 천국의 계단인데? 저희 천국까지 이어진 계단이 오빠. 벌써 힘들지? 아니, 쉬는 곳이 없어. 천국의 계단이야 지금. 이런 식으로 20분 가야 돼.
그러네.
2, 30분.
어.
여기는 완만한 산길. 둘레길.
아이고.
힘들어?
어.
빡시지?
갑시다.
다 올라왔는데 진짜 여기 완전 높고 힘들어요. 그래도 진짜 멋있다. 정말 장관이네. 완전 멋있죠? 꼭대기까지는 아직 다 안 왔는데 저 멀리 보이는 게 성산일출봉하고 저쪽 왼쪽에 움푹 파인 섬 같은 게 우도래요. 대박이야. 다 보여. 망국의 자리래 여기가 오빠. 여기가 끝이야?
어.
어?
어.
아 진짜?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러고? 그 동그랗게 있는 건 아니네.
어.
드론 준비. 망국의 자리에서. Ready go. 다행이다. 드론은 무사해요. 안녕.
손 들어봅시다.
안녕. 오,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보일래나? 화면에?
우도까지 다 보여. 와.
바람 불어서 멀리 보내면 안 될 것 같아.
겁난다.
떨어지.
여기 밑에가 다랑쉬 오름이야.
오빠 멀리 보내지 마. 쟤 무서워.
이거 봐봐. 안에 이렇게 돼 있어.
아, 분화구?
분화구.
오, 분화구.
우와.
분화구가 이렇게 보여.
분화구 엄청 멋있다. 이게 녹화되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와, 저기까지 갔어.
오, 무서워. 지금 어디가? 아, 진짜, 진짜.
나도 무섭다, 야.
<laughs> 한번 떨어져가지고.
나도 무서워, 나도 무서워.
그래, 그래, 이리 와, 이제. 가볍게 날려. 내려오라 그래. 저쪽 가서 또 날리자.
지연아, 이리 와, 손 흔들어.
손.
안녕.
안녕.
우리는
다랑쉬 오름에 왔어요.
다랑쉬 오름에 왔어요.
너무 잘 보인다. 오! 우와.
안녕.
안녕. <laughs> 짠!
<laughs> 완전 웃긴다, 완전 웃겨.
재밌어.
착륙.
Return to home.
Return the home. 착륙 중. 얼마나 착륙을 기가 막히게 하는지.
발 떨려, 발 떨려. 바람 하도 부르니까.
이게 바람 8은 되는 것 같아. 7, 8. 내려오세요. 착륙. 아까 출발한 장소에. 아이고, 잘 왔네. 오름의 여왕인지 알겠어. 이거 봐봐. 분화구. 어마무시하지. 한라산에 있는 백록담하고 크기가 비슷하대요. 오, 여기 스위스 같아. <laughs> 푸르름이.
있으면 바다 없는데?
응. 여기서 찍었어야 되네. 왜냐하면 뒤에 배경이 하나도 그게 없어. 멋있어. 하나, 둘, 셋. 드론이 우리를 따라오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렴.
어? 아니야.
왜?
앞으로 갈 거야, 아마.
앞으로 가?
저거 봐, 따라오잖아.
<laughs> 잘 따라오고 있어.
와우.
잘 따라오네.
얘가 우리 찍으면서 따라오고 있어.
진짜. 와, 이게 진짜 예쁘겠다.
저거 봐, 따라오잖아.
그러니까. 쟤 앞으로 갔네?
앞으로 보낸 거야.
앞으로 갔어. 와! 너무 높게 하지 마. 쟤 여기 그 거미줄 있었어. 여기 위에. 짠, 멋있어.
짠! 야, 완전 신기하다.
<laughs>
3, 2, 1.
번지. 오, 어디가, 어디가?
와!
쟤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나 무서워.
갔다 와, 이제.
오, 오, 엄청 빨리 와. 착지. 이제 그만해. 많이 찍었어.